수익 상승의 모든 정보, 주식한컷.
좋은 주식은 어떻게 사는 걸까요?
그래서 뭐 사가 아니라 그래서 어떻게 사?
네.
이게 진짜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을 해요. 주식 투자라는 건 내가 어떤 기업의 사업을 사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이 기업의 사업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. 가장 잘 정리한 거는 그 회사 웹사이트예요. 내가 만일에 커피숍을 인수한다고 쳐봐요. 그러면 나는 이 커피숍의 자리가 어디 있고 어떤 메뉴가 있고 인테리어가 어떻고 이런 걸 당연히 보고 투자를 할 거 아니에요. 주식 투자 그거랑 똑같습니다. 팔란티어 사신 분들 요즘 엄청나게 많아요. 팔란티어 산 사람 중에서 팔란티어가 뭐 하는 회사인지 3분 이상 설명해 보세요 라고 했을 때 설명하실 수 있는 분이 얼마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. 두 번째는 이제 실적을 봐야 돼. 미국 기업은 매분기 실적 발표를 하면서 그 실적 발표 자료를 만들어요. 이거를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구글 가서 엔비디아다 그러면 엔비디아 earnings S 붙여가지고 earnings를 쳐요. 대부분의 경우는 첫 번째 검색 결과가 그 회사의 실적 발표를 올리는 사이트로 연결이 돼요. 거길 들어가 보시면은 그 회사가 실적 발표 자료를 다운받거나 웹사이트에서 볼 수 있게 해놓는다고요. 그러면 보통 첫 페이지에 요약을 해놔요. 우리 실적이 어땠는지. 그래서 실적이 안 좋은 회사들 첫 페이지에 그 요약 버전을 보면은 대충 그 느낌이 와요. 아, 얘네 할 말 없구나. 우리는 뭐 회사 운영하면서 에너지 효율을 얼마나 올렸다. 그거는 너희 사업이랑 그거 아무 상관없는데.
사업이랑 해.
그리고 그 뒤로 이제 재무제표들이 나오는데, 재무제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회사가 매출이 어떻게 되고 있고 영업이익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정도는 보셔야 돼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1, 2번을 바탕으로 경쟁 상황을 보는 거야. 이 회사가 다른 경쟁사들 대비 얼마나 경쟁력이 있냐. 시장 점유율 보는 거 너무나 좋은 방법이고, 개섞어라 기업을 찾아야 돼.
아, 계속 거라.
예. 우리 한국 언론에서 좋아하는 누구누구 개섞어라. 개섞어라 대상이 되는 회사가 지금 1등 회사라는 뜻이에요. 최근 언론 기사들 보면은 뭐 엔비디아 개섞어라, 오픈AI 개섞어라 이런 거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. 보통 대부분의 개섞어라 기사를 보면은 너무나 이 앞에 가고 있어서 못 따라간다는 의미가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개섞어라 기사가 나오면은 그거를 꼭 유심히 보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.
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